부스 설치하고 많이 받았던 질문들 다 모아봤어요. 방음부스 고민 중이시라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방음부스 컨텐츠 이어가고 있는데 도움이 좀 되고 있나요? 오늘도 새롭게 설치한 부스 앞에서 촬영하고 있어요. 저는 클래식 음악 전공했고요. 부스 설치는 이번이 세 번째고 총 사용기한은 사 년 정도 돼요. 그동안 경험했던 거 바탕으로 하나씩 답변 드려볼게요.
새벽에 사용하면서 항의 받은 적 없나요? 진짜로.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어요. 진짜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예요. 제가 이십사 시간용 부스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가끔은 불안할 때가 있거든요. 새벽에 피아노 엄청 꽝꽝 치거나 아니면 가슴이 웅장해질 정도로 노래 듣거나 할 때, 와, 이 정도면 옆집에서 들리지 않을까? 불안했거든요. 근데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제가 방음부스만 세 번째거든요. 총 사용기한은 사 년 정도 돼요. 근데 그동안에 한 번도 항의나 민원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게 방음이 잘 된다는 가장 큰 증거고요. 그리고 불안할 때마다 확인해 보기도 했어요. 큰 소리로 음악 듣고 있던 경우라면 방음부스 문 닫고 나가서 들어보기도 했고요. 그걸로도 부족하다 싶으면 옆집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옆방에 들어가서 문 닫고 한번 들어보기도 했어요. 옆방까지 들어가서 들어보면 진짜 안 들려요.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조용히 들으면 웅, 웅 거리는 소리가 진짜 조금 들리는 정도? 아, 그래서 옆집이나 뭐 주변 집들에선 진짜 안 들리겠구나 생각을 했죠.
이사 갈 때 어떻게 하나요?
일단 철거를 해야 돼요. 근데 마냥 돈 아깝게 그냥 버리는 게 아니에요. 맞춤식 방음 부스라면 이전 설치를 할 수 있어요. 혹은 다른 사람에게 중고로 팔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방음부스 설치 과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분명 공사기는 공사인데 마치 조립식 공사 같거든요. 바닥과 천장 그리고 옆면에 내 벽을 쌓아 올리거나 이어 붙이는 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철거 후에도 이런 마감재와 방음재들 그리고 문과 창문들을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몇 가지 제약들은 있어요. 먼저 처음 설치할 때와 마찬가지로 비용이 들어가요. 방음재 같은 자재 가격은 다 빠지는데 대신 인건비가 여전히 들어가서 그래요. 그리고 이전 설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처음보다는 좀 중고 느낌이 나고요. 게다가 새로 설치하려는 장소가 이전의 장소와 구조와 크기가 많이 다르다면 아무래도 좀 어거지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좀 깔끔하기보다는 좀 튀는 느낌이 될 수는 있겠죠. 중고 판매도 마찬가지로 이전 설치를 이용하는 거예요. 뭐 중고나라나 당근마켓 같은 곳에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아니 뭘 귀찮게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뭐 싶으실 수도 있는데 만약 더 이상 부스 사용 계획이 없으시다면 철거 비용도 아끼고 또 최초 설치 비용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어요. 이전 설치 비용에 플러스 알파만큼 돈을 더 받고 파는 거거든요. 그 플러스 알파가 제 수입이 되겠죠. 구매자 입장에서는 새로 설치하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수요가 꽤 있는 편이에요. 저도 두 번째 부스를 중고로 팔았거든요. 일 년 반 정도 사용했고 상태도 꽤 괜찮아서 문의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런 이전 설치는 보통 처음 설치했던 업체에 의뢰를 하고요. 만약 이전 설치가 아니라 단순한 철거라면 꼭 방음업체를 이용하지 않아도 되고 비용도 덜 들어가게 돼요.
월세나 전셋집에도 설치 가능한가요?
설치 가능합니다. 저도 해봤고요. 가능한 이유가 이사 오기 전 상태로 원상복구가 가능해서 그래요. 이게 집의 벽에다가 뭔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굉장히 큰 조립식 가구 하나를 집 안에 들여놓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이사 갈 때 필요한 짐은 들고 가거나 아니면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는 건 냅다 버리고 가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이렇게 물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근데 집주인이 설치하게 해줘요? 실제로 이렇게 많이 물어봤거든요. 제 대답은 좀 전이랑 같아요. 저희 새로 가구 들여놓을 때 집주인 허락받고 들여놓진 않잖아요. 아파트나 투룸, 쓰리룸 정도는 정말 그냥 설치하셔도 돼요. 그런데 원룸이나 좁은 집은 좀 문제가 있어요. 제 영상 중에 방음공사 당일 영상이 있거든요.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공사에 필요한 자재가 엄청나단 말이에요. 게다가 공사 시간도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만약 집이 좀 넓다면 이런 자재들을 미리 집 안에 다 들여다 놓고 문을 닫은 채로 공사를 진행하면 돼요. 그런데 집이 좁은 원룸 같은 경우에는 자재들을 밖에서 계속 날라가면서 공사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문도 닫아 놓을 수가 없어서 여러분 나 공사해요 하고 대놓고 공사하는 느낌이거든요. 게다가 원룸은 세대수도 엄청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스 설치하는 게 되게 요란 떠는 느낌이 돼버려요. 조용히 설치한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래서 미리 주인과 이웃 주민들에게 설치 전에 양해를 구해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집 내놓을 때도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안 그래도 복잡한 집인데 커다란 부스가 떡하니 있으니까 집 보러 온 사람도 되게 깝깝하게 느껴서 주인 입장에서는 마냥 좋을 수만 없는 것 같아요. 뭐 아파트나 투룸 같은 경우라면 설치하고 난 뒤에도 이게 벽과는 분리된 새롭게 설치된 조립식 가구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설명을 하기도 편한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렇게 <laughs> 보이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웠던 기억이 있어요. 만약 충분히 설명을 잘 하시고 뒷감당도 하실 수 있다 하시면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비싼 것 같은데 만족하시나요?
만족합니다. 그리고 전 가성비도 좋다고 생각해요. 한번 같이 계산해 볼까요? 그동안 사용했던 부스를 일 호, 이 호, 삼 호 부스로 부를게요. 일 호 부스와 이 호 부스는 각각 이백만 원 후반대 그리고 삼백만 원 초반대 금액으로 설치했어요. 그리고 각각 일 년 반 정도 사용했어요. 당시에 노래방과 코너를 제외하고는 노래 부를 공간이 없었어요. 한창 뮤지컬 공연을 준비할 때였는데 지금처럼 사서 연습실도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노래방만 일주일에 서너 번 갔던 것 같아요. 만 오천 원 내고 두세 시간 정도 있었거든요. 일주일에 세 번으로만 잡아도 사만 오천 원, 한 달로 치면 십팔만 원, 일 년이면 이백십육만 원, 일 년 반 하면 삼백이십사만 원이 나와요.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새 부스 설치하는 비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었어요. 게다가 방음 부스는 이십사 시간 아무 때나 혼자서 조용히 사용할 수 있잖아요. 삼 호 부스도 한번 같이 볼까요? 음, 코로나 이후 시기고요. 제가 성악을 시작하고 난 뒤에요. 코로나가 터지고 학교 연습실을 쓸 수가 없게 돼서 사서 연습실을 빌려야만 됐어요. 전 하루에 최소 두 시간 연습을 하는 스타일이고 일주일에 다섯 시간 연습한다고 치면 열 시간, 한 달이면 최소 사십 시간의 연습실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사설 연습실 중에 너무 지하가 아니고 곰팡이 냄새가 안 나고 너무 좁지 않고 그런데 조율에 돼 있는 업라이트 피아노가 한 대 있는 연습실. 그런 연습실은 평균적으로 시간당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했거든요. 육천 원을 잡고 계산해보면 한 달에 이십사만 원, 일 년에 이백팔십팔만 원, 이 년에 오백칠십육만 원, 삼 년에 팔백사십육만 원이 나와요. 지금 삼 호 부스가 팔백만 원 후반대의 금액으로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삼 년 반만 사용해도 본전을 뽑아요. 그것도 하루에 딱 두 시간, 일주일에 딱 오 일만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래요. 하지만 지금 실제로는 일곱, 여덟 시간가량을 부스 안에서 보내고 있고요. 일주일에 오 일 정도는 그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산해보면 제가 왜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를 했는지 아시겠죠?
부스에 에어컨 설치는 어떻게 하나요?
에어컨 기사님을 불러서 따로 작업합니다. 보통은 부스 업체와 같이 일하는 기사님들이 계시고요. 크게 두 가지 작업으로 나뉘어요. 만약 기존에 에어컨이 있다면 그 에어컨을 부스 안으로 옮기는 작업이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에어컨과 실외기를 아예 새로 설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삼 호 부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 집의 천장에 있던 천장형 에어컨을 부스 안으로 넣은 경우고요. 사실 이것처럼 기계만 옮기는 경우는 별로 큰 어려움 없이 설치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에어컨이 아예 없어서 실외기까지 새로 설치하는 경우는 좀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보통 실외기를 둘 곳이 마땅치 않거든요. 게다가 만약 자가가 아니라면 벽에 구멍도 뚫을 수 없고, 그러면 실외기실까지 배선 연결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래서 전 이 호 부스 설치할 때는 실외기를 그냥 방 안에 창문 바로 앞에 두기도 했어요. 다음 질문에 이어서 계속 얘기해 볼게요.
부스에 에어컨이 없어도 될까요?
있어야 합니다. 굉장히 더워요. 제가 일 호 부스만 에어컨이 없었거든요. 좁은 원룸에 설치를 해서 아니 뭐 이 좁은데 굳이 에어컨까지 설치해야 하나 뭐 이런 생각으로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뒤질 뻔했어요.
저희가 부스 안에서 가만히 명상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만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른다? 악기 연주를 한다? 아니면 피씨로 작업을 한다? 바로 땀 삐질삐질 나 얼굴 시뻘개져서 몇 분 있다 나오실 거예요. 더워서 나왔다가 또 쉬고 들어갔다가 이걸 무한반복하게 되실 거예요. 겨울에 가장 추운 한두 달을 제외하고는 진짜 다 더웠어요. 특히 여름에는 그냥 사용이 불가하다고 보시면 돼요. 추운 건 문제가 아닌데 더운 게 진짜 힘들어요. 에어컨 없는 방음 부스는 정말 비추합니다. 그 안에서 무슨 작업을 하든 결과물의 질도 떨어지고 작업 효율도 엄청 떨어질 거예요.
좁은 부스도 설치하면 효과가 있을까요?
방음 효과는 동일해요. 다만 음향 환경의 차이가 커요. 안에서 노래를 부르든 음악을 듣든 악기 연주를 하든 사용된 방음재는 똑같기 때문에 방음 효과는 동일해요. 문제는 음향 환경인데 부스가 작아질수록 소리가 건조해지고 공간감과 입체감이 없게 들려요. 그래서 클래식 하시는 분들은 정말 비추고요. 대신에 헤드폰 쓰고 작업하시는 분들, 뭐 보컬 녹음이나 내레이션 녹음, 아니면 작은 악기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 외에 또 작은 부스의 단점이라면 공기가 금방 탁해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자신의 체취를 정말 콧속 깊이 <laughs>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 정말 작은 부스라면 악기 연주를 하실 때 제한이 좀 있으실 수도 있어요. 저희가 악기 연주할 때 행동 반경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어떤 업체에서 설치하면 좋을까요?
공사 경험이 많고 방문 상담을 진행해주는 업체를 고르면 좋아요. 어, 공사 경험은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돼요. 보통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 아니면 자체 홈페이지에 작업했던 부스들을 다 올려놓거든요. 작업한 부스들이 꽤 많다? 그러면 어느 정도 믿고 공사를 맡기셔도 돼요. 그렇게 몇 가지 업체를 추린 뒤에는 자신의 취향에 맞는 업체를 고르시면 돼요. 부스 업체들마다 부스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설치하시려는 장소, 그리고 부스의 크기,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비슷한 포트폴리오를 찾아보시면 돼요. 그런 후에 업체에 전화해서 견적 상담을 받아보시면 돼요. 방문 상담 같은 경우는 모든 업체가 진행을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무료로 해주는 것도 있고 적은 돈을 요구하는 것도 있었어요. 날짜를 잡고 업체 측에서 집으로 방문하면 원하시는 부스의 용도와 크기, 그리고 설치하시려는 장소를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에 따라서 어, 이런 두께로 설치를 하면 될 것 같다. 설치하면 대략 이런 모양이 나올 것 같다. 어, 그건 안 될 것 같다. 등 구체적인 여러 가지 상담을 해주세요. 집들마다 기존 벽의 방음 정도도 다르고 구조도 정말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현장에 와서 상담하면서 구체적으로 알게 된 부분들이 많았어요. 아무래도 방문 전문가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실측을 바로 해서 도면을 만들어주는 업체도 있고요. 도면과 함께 비용을 계산해서 보내주면 그때 최종적으로 부스를 설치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돼요. 부스가 저렴한 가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설치 전에 한번 현장 상담 받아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방음 부스를 설치하려는데 맞춤식으로 해야 할까요?
전 맞춤식을 추천해요. 사실 비용이 가장 큰 단점이고요. 그것만 제외하면 장점이 훨씬 많아요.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부스의 크기와 모양은 당연하고요. 그 외 디자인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문과 창문, 또 조명과 콘센트와 같이 전기와 관련된 부분들도 다 변경이 가능해요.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부스 안에서 촬영이나 방송을 하시려는 분들은 정말 맞춤식 부스를 하시면 좋을 거예요. 디자인은 부스 내부와 외부에 어떤 마감재를 사용할지 선택할 수 있어요. 마감재에 따라서 부스의 느낌이 확 바뀌거든요. 어떤 재질에 어떤 색상의 마감재로 할 것인지 선택하시면 돼요. 보통 부스 외부는 설치하시려는 공간과 비슷한 느낌으로 하고요. 내부는 정말 자기 취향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출입문은 어느 쪽에다 할지, 또 밖으로 열리게 다 할지, 안쪽으로 열리게 다 할지, 또 창문은 어떤 크기로 어느 위치에다 할지 다 결정하실 수 있어요. 조명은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만약에 특별히 원하시는 조명이 있으면 미리 구매해 두시고 부스 설치하러 오셨을 때 같이 달아달라고 하시면 돼요. 요즘 추세는 레일 조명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콘센트나 스위치도 위치를 지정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모로 맞춤식 방음 부스를 추천해요. 와, 드디어 마지막 질문이네요.
추가 비용이 드는 건 어떤 부분인가요?
보통 부스의 기본형들은 열두 시간용 부스예요. 다시 말해서 늦은 밤과 새벽에는 사용할 수 없는 부스들이에요. 그런데 이십사 시간용으로 만약에 설치를 하고 싶으시다면 방음재가 추가되기 때문에 비용이 확 뛰어요. 보통 방음재가 두 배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만약 지금의 사무 부스를 열두 시간용으로 만들었다면 몇백만 원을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부스의 높이를 높이려고 해도 마찬가지로 비용이 추가돼요. 방음재가 역시 추가돼서 그래요. 그리고 창과 문은 보통 하나씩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개수를 추가하거나 아니면 창과 문의 크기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또 비용이 추가돼요. 또 부스 외부에 있는 마이크나 스피커를 이용하기 위해서 멀티박스를 설치한다. 그래도 비용이 추가되게 돼요. 디자인적으로는 기본 마감재 외에 다른 어떤 특별한 마감재를 요구하신다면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어컨을 설치하시게 되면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에 방음 부스를 다 사용하시고 철거하실 때 그때 철거 비용이 또 별도로 들어가요. 그래서 가장 저렴하게 부스를 만들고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열두 시간용으로 창과 문은 기본 제공되는 크기 하나씩, 그리고 마감은 따로 하지 않거나 업체에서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마감재로 하시면 비용을 가장 아끼실 수 있어요. 그렇게 계산해보면 시중에 팔고 있는 기성 완제품 방음 부스들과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나더라고요. 거기에 나중에 중고로 방음 부스 판매까지 한다면 베스트겠죠? 네, 오늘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엄청 달린 느낌이네요. 궁금한 점이 좀 풀리셨나요? 부스 설치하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 그동안의 설치 경험 바탕으로 최대한 얘기 드렸는데 그래도 가장 정확한 건 부스 업체에 문의해보는 거예요. 더 자세하고 정확한 내용들은 설치 맡기시려는 부스 업체에 문의하시면 될 거예요. 요즘 영상을 올리면서 느끼지만 여전히 방음부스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코로나가 한몫했겠죠. 만약 이 영상도 반응이 괜찮다면 방음부스 관련된 컨텐츠를 좀 더 계속 만들어 가볼 생각이에요. 추후에 계획 중인 컨텐츠로는 지금까지 설치했던 일 호, 이 호, 삼 호 방음부스들을 비교해보면서 각각 어떤 장점, 단점이 있었는지 그런 걸 얘기해보는 컨텐츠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참, 부스 업체에 관해서는 더 이상 답변을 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